흠, 저걸 다 치워버리겠어. 얘는 또 무슨 놈이야? 팩을 할 겁니다. 두 스푼 정도를 담고요. 가루 일, 물 영 점 팔 비율로 하면 됩니다. 물 담아야지. 이렇게 발라주고 한 십 분 있다 떼면 됩니다. 진짜 웃기게 생겼다. 히히. 오늘의 산책룩을 골라볼.
아홉 시 다 돼간다.
네. 오늘의 산책룩을 골라볼까요? 다 됐다.
진짜 좋아하지.
응.
많이 씹은다.
<laughs> 자꾸 확인해.
응. 얼마나 챙기는데.
아, 어디서 치킨뼈를 주워가지고 먹고 있길래 제가 지금 발밑에 <laughs> 숨겼거든요? 절대 절대 움직이면 안 돼. <laughs> 날 왜 그런 눈으로 보는 건데? 콜드브루 아이스티입니다.
돼요. 진행으로 가능합니다. 아, 아, 아. 촬영을 하고 방을 안 치워가지고 올라가봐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, 여기. <gasps> 어이구 착해, 어이구 착해. <laughs> 간식 줄게, 간식 줄게. 내려와, 순아. 이제 알겠지? 여기로 다니는 거야. 으쌰, 으쌰, 으쌰. 이렇게 올라와봐. 할 수 있어. <laughs> 어휴, 기특해. <laughs> 간식 있는 데만 쳐다보고 있어. 할아버지, 계단에 익숙해지셔야 돼요. <laughs> 짜잔! 저의 작업 공간의 질을 높여줄 노트북 거치대를 주문했습니다. 나 말투 왜 이래? 짜증나. 이 색깔이 너무 잘 맞아가지고 마치 맥북을 위해 태어난 것 같은 노트북 거치대입니다.
가짜나무거든요. 이 화분을 교체할 것입니다. 어쩜? 크기도 딱이야. 사실 치수 재고 샀으니까 딱일 수밖에. 너무 귀엽다. 찰떡이다, 찰떡. 기대돼요. 한번 써보세요. 오, 야, 사이즈 딱 괜찮은데?
오.
예쁘다.
오디디 구독.
<laughs> 어린이 구독.
음, 나도.
나 너무 유튜버 바리바리. 진짜 우리 편지였던 거야? 어떡해, 대박이야. 저 만나겠다. 맞지, 맞지.
아, 진짜 카고칠.
그니까.
그거 같지 않아?
뭐? <laughs> 맞는, 맞, 뭔지는 알 것 같은데.
아이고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.
산책 나온 줄 알았더니.
아이 좋아, 아이 좋아.
<laughs>
어 좋아, 어 좋아, 어, 어, 어 신나. 웃음 한번 넣어야지. 아이고 신나. 이야.
오줌 낼 새도 없나? <laughs> 진짜 신났네.
어?
진짜 신났어.
오.
집이다.